어떻대?
죽을라 그러지.
빠르구나. 9급도 서울시 갈 수 있잖아.
있으면 진짜 꿈과 희망해가지고 일하시면 되지.
근데 사실 어떻게 얘기하면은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중구나 종로구 아니면은 뭐 강남 3구를 되게 선호를 하거든.
음.
근데 거기에 대한 생각은?
뭐 강남에 등산복 입고 다니면 다 공무원이고. 말하면 나한테 생길 것 같은데. <laughs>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게 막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 본인의 그 이제 재정 상황을 잘 알잖아요. 맞춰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말씀드리면 그냥 강남 살면 강남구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현명하게.
맞아. 그건 맞는 말이네.
그러니까 이왕이면 이제 자본주의 사회니까
그치.
멀리 갈 필요 없잖아요.
거기에 터전을 잡고 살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뭐 강남 3구를 뭐 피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거는 뭐 공무원을 떠나서 예, 누구나 직장이라면.
조금
예.
혹시 그럼 혹시나 그쪽에 사는 그쪽에 아는 동기들이나 연줄이 닿는 사람이 있어서 뭐 그쪽 얘기 들어본 적이 있나 근데?
잘 대주고 돈 테니까. 강남 들어갔지.
강남 어떻대?
음,
죽을라 그러지.
아 근데 강남이 일이 엄청 많대.
죽을라 그러지.
실제로 많죠.
진짜 사례도 엄청 많고 건수도 엄청 많고 이래서 전국구에서 막 전화가 온대.
돈도 많고 죽을라 그러지.
나 얼마 전에 강남구에 사는 동기한테 전화를 해봤니까 엄청 바쁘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걔는 너무 살아.
응?
너무 살아.
어? 노원사한테 강남구에서 일한다고?
강남 갔죠.
좀 바쁘겠다.
지금 또 바쁜데 출근과 동시에 돈도 많은데 우리로 치면 명 부리면 그쪽은 한 99명 부린데 막 돈이 하도 많아가지고 유흥주점 또 막 250개 막
음, 음, 음,
돈은 좀 많겠죠.
이러고 우리 60개밖에 안 되는데 말도 잘
음,
아니 뭐 저도 뭐 강남구청에 뭐 대학 동기 가면 다녀요.
들어요 우리.
뭐래?
자기는 집이 성남인데 왜 강남으로 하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만 하더라고요.
맞아.
근데
자기는 강동구로 가고 싶었는데 그냥 막 그 뭐 소문 좋은 거 몇 구 있잖아요. 뭐 가고 싶어하는 분들 아름아름 소문으로 몇 군데 있는데
음,
도봉구.
뭐 그래요. 그 친구는 사실 강동구로 가고 싶어 했는데 강남구로 떨어져 버렸다.
음,
공부 가려면 그래도 공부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거라면.
근데
그래서 혹시 타구에 있는 친구들이나 동기들이 우리 타구는 어떤 상황이다 뭐 이런 거 얘기 들은 적 있어 혹시? 말 그대로 뭐 승진이나 아니면 월급이나 아니면은 복지 포인트나 이런 게 좀 다르다 뭐 이런 걸 얘기를 들은 적 있나 혹시?
네. 있지. 아, 복지 포인트는 관심 없고 승진.
아, 승진, 얘기해봐.
그치. 내가 동작구 때 승진이 빨리 하니까 노원구 와가서 여기 동기들보다 승진이 좀 1년 반에서 2년 빠르지.
동생부터 빠르구나.
동작구 겁나 빠르지. 8급을 2년도 안 돼서 되고 막 그러는데 여기는 3년, 4년 만에 다니까
맞아. 우리도 그랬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랑 또 다르고 그래서 좀 어색할 때도 있지. 근데 동기인지 몰랐어.
강남 승진 많이 느립니다.
강남은 좀 느리다 하더라 그래.
네.
혹시 다른 구는 아는 사람?
금천구 겁나 느리고 거기도 한 4년 만에 거의 뭐 끝 맞춰서 8급 달고 그러대.
동기.
마포도 느리다고 하고요. 아니 뭐 여기는 사회직 얘기긴 했는데요.
마포도 그래 빠르진 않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8급 아니다 9급에서 8급 떴는데 한 자릿수라고 하더라고요. 한 번에 올려주는 게 한 자릿수라고, 두 자릿수도 아니고 한 자릿수.
음,
야, 이거는 뭐 거의 6급 수준인데? 음,
내가 알기로는 동대문구랑 광진구는 좀 빠른 것 같은데 보니까 진급이.
음,
왜냐면은 내가 예전에 난 전 경력 있잖아.
음,
그래서 나는 2년 만에 그때 진급했었잖아, 맞지?
음,
좀 나 동기들보다 훨씬 빠른 게 한 거지.
음,
그래서 가서 내가 진급했다고 얘기하니까 우리 벌써 했다고 막 자기들끼리 막 웃고 그러더라고. 이제 했냐고. 그때 우리 동기들 이름도 안 올라갔어. 그때 진급 이름도 안 올라가고 아예 진급에 대한 생각도 없을 텐데 거기는 벌써 1년 반 만에 다 해가지고 심지어 전
그렇죠.
음.
경력이 있는 내보다 더 빨리 했어.
음,
다만 정말로 빠르고 싶으면 저런 데 가라고 합니다. 뭐 서울시 산하 사업소 이런 데 가라고 합니다.
출퇴근이 빡시지.
구급도 서울시 갈 수 있잖아.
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극소수지요.
뭐 평범하게 살려고 공부만 하면 되는.
또 지금 이걸 보는 사람들은 꿈이, 야, 우리도 처음에 꿈이 엄청 났잖아.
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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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꿈이 엄청 났는데 이제 가면서 <laughs> 줄어들어서 그렇지.
어, 어.
지금 이거 보는 사람들은 지금 엄청 큰 희망과, 이제 들어가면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꿈을 가진 새내기들이기 때문에. 응?
내가 바로 그냥 그 꿈을 다 접어두고 왔어.
음,
혹시 그러면 진급이 좀 빠르다고 드는 거는 혹시 있는가? 서울시가 제일 빠르긴 하지.
어,
어디보다 서울시가 제일 빠른 것 같아.
동작구도 빨라요. 동작구도 빨라. 그건 모르겠다, 다른 데는.
빠른 데가 어디냐보다
그냥 느린 데는 알 것 같아. 어, 너무 겁나 느려.
아니 노원이 생각보다 엄청 느린 것도 아닙니다.
아, 진짜?
네.
엄청 느린 건 아닌데 거의 마지막 수준에서 좀 더 위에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여기보다 더 느린 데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내가 보기엔.
아, 어. 아, 여기는 좀 많이 느린 것 같아, 여기는.
여기는 많이 느린데 우리랑 거의 비슷한 데가 거의 뭐 마지막 수준이지.
어.
사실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
음,
저런 건 어때? 서울 사람한테 좀 물어보자. 서울 살아보면서 여기 살면은 좀 편할 것 같아. 아마 살기 좋을 것 같아. 이런데 이제는 우리도 한 서울 산지 한 10년 가까이 돼가니까 그런 정도는 얘기해 줄 수 있잖아.
음,
음.
솔직히 친구 만나기 제일 좋은 데는 중앙에 살면 제일 좋지. 우리 <laughs> 친구랑 약속 잡으면은 가는데 하루 종일 걸리니까.
음.
음,
나 친구가 대구에 있어서 모르겠네.
혹시나 서울 어떤 구에 살면은 좀 살기도 편하고 좀 좋을 것 같아 생각나는 사람.
저도 솔직히 서울 촌놈이라고 할 수밖에 없긴 한데 생각보다 도봉구가 괜찮습니다.
나도 도봉구.
아, 도봉구?
음.
음,
창동 주변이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나 그냥 노원. 음.
솔직한 말로 살기는 노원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해.
노원이 좋지. 아파트 단지고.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은 살기에 좋아. <laughs> 시민으로, 국민으로서 살긴 좋아.
근데 그쵸 이게 뭐 속된
어,
국민으로 살기 좋아. 난 그거는 라이트?
말로 속된 말로 뭐
맞아요?
인정.
맞죠?
어, 인정, 인정.
속된 말로 계획된 배드타운이기 때문에 살기는 아주 좋습니다.
창동은 또, 창동은 왜? 창동이란다. 그거 뭐지? 도봉구는 왜?
창동은 놀기 좋습니다.
어, 안 놀아서 몰라. 어,
아, 근데 내가 듣기로는 도봉구는 그래도 인구가 좀 적어가지고 그래도 공무원들이 부담이 좀 적다고 보던데. 훨씬 그래도 인구가 30만인가? 우리 반, 거의 반이잖아, 맞죠?
음.
좀 그래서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도봉구가 좀 가고 싶네. 보내줘요.
도봉구 못 간다 같던데?
웬만하면 못 가, 거기. 우리로 치면
여러분 들어오면은 다시 가기 힘듭니다. 잘 선택하셔야 돼요.
그치. 도봉구 선택했으면 진짜 꿈과 희망해가지고 올라왔으면 되지.
음,
한번 어딘가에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 바꾸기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어렵지.
아, 동감, 동감.
그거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어때? 광진구나 중랑구 쪽엔 들은 적이 있습니까?
중랑구는 좋지.
중랑구 뭐라고?
중랑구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괜찮다고?
나도
중랑구 지금 복지가 좀 괜찮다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그런 소문이 엄청 많이
중랑 괜찮다고 들었었어, 나도.
물론 뭐 소문은 소문대로만 항상 걸러서 들어가겠지만.
근데 안 가보니 모르겠다.
복지 포인트도 뭐 괜찮다고 하고 뭐.
노원구 좋아, 노원구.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누구랑 말하는 거야, 진짜?
자기가 사는 곳이 제일 좋은 데입니다.
네, 맞지? 그치. 집 가까운 데 그냥 가시는 게 제일 좋지.
그러면 또 다른 게 있을까? 혹시라도 또 고려해야 될 거?
우리가 그렇게 깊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래. 어쨌든 우린 다 촌 사람이라 가지고 일단 서울에 대한
맞아. 우리가 지방에서 많이 올라왔을 거 아니야.
두려운 게 많았지. 서울 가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솔직히. 그래서 강남에 대한 두려움이 컸고 집값에 대한 두려움이 커가지고 일단 집값 싼 데를 난 다 적었거든.
맞아, 맞아. 강남은 무조건이지.
노도강이라고 하지. <laughs> 노도강.
노도강, 중랑, 금천, 예.
노도강인데 다행히 난 들었던 게 이제 공무원 아파트가 이제 노원구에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저 그때 몰랐어.
아,
노원구여야만 제 공무원 아파트를 들어갈 수 있는지 알고 나는 1순위를 거기 썼지.
음,
그거 아니면 강동구 저기 고덕동에 가면 또 있는데.
지금 재개발인가?
네, 5천짜리였는데요.
개발.
음.
그건 뭐 재개발 중에 그래도 땅값 엄청 뛰었겠네.
서울 뭐 집값이 다 올라가지고 할 수가 없네.
그럼 뭐 결론 저거네. 집 가까운 데가 최고네. 근데 중요한 건 우린 집이 없잖아. 처음에 없었잖아.
나 처음에 없었지.
처음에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제일 익숙하고 집값 싼 데를 선택하셨구만.
음.
안 그렇습니까?
근데 처음부터 결혼해서 올라온 게 아니라 다들 그 저기 총각이잖아. 처녀고. 그러니까 원룸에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룸이 가장 가격이 적절한 곳.
그치.
그래서 뭐 동작구는 좀 비싸긴 했지 거기는.
아, 원룸. 동작구는 어땠는데? 그때, 지금 대략 얼마쯤 하지?
왜냐면 학생들이 많아서.
모르겠지만.
원래 무조건 50부터 찍고 시작하지 월세.
아, 월세?
그래서 뭐 그때 내 동기들이 뭐 3천만 원 전세 대출 받고 50만 원 월세를 내고 살았던 걸로 기억해. 어.
50만 원이면 센 거 아닌가, 근데?
3천에 50.
약간, 자, 서울치고는 안 센 건가?
근데 아니야 그때 동작구는 무조건 50. 그 진짜 단칸방인데 50.
기본. 그때 얘기하는 거지, 옛날에.
10년 전에.
10년 전에.
아니 5천에 50. 왜냐면 본인이 2천만 원 갖고 있고 3천 원 전세 대출 받고 그리고 50은 그거 나가고 돈이. 그래서 그거 기억난다. 그게 약간 정석.
실제로 강남구 그 친구가 일하는데 1000에 80으로 시작했는데 7년 전이죠, 7년 전에.
음.
근데 계속 안 사고 그냥 월세 사는 거야. 몇 배인 줄 아세요? 1000에 200. 80, 200 된 거예요. 월 200 된 거예요.
지금 월세가, 월 내는 게 200이 됐다는
아,
월 200을 내고 사는 거예요.
거잖아.
같은 집인데.
야, 그럼 월급 다 줘야 되네?
반 이상 내는 거죠. 예.
왜 그런 삶을 살지?
이 말은, 돈 없으면은 <laughs> 강남 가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강남 가지 말라는
네, 중요한 거는 7년 전 1000에 80이 1200 됐다는 거죠.
그만. 아니 뭐 시간도 많이 흘렀으니까 뭐.
어차피 결혼하면 집에 사는 거잖아.
같은 공간.
그러니까 처음에 올 때는 그냥 원룸 가격 그나마 싼데 어차피 원룸 가격 그만그만하니까 어딜 가든 강남 빼곤 다 괜찮아요.
지금도 뭐, 음, 음, 음,
서초 빼고.
음.
이제 위쪽에는 안 받나 그러면?
어떻게 보면 거기서 딱 자리를 잡고 결혼해서 다 옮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야, 내가 고시원, 나 고시원 살았어.
어, 맞아. 예.
그때 내가 몇 번 좀 알려달라 그랬는데 그거는 1급 기밀이라서.
맞아, 맞아.